예, 안녕하세요. 예, 오늘은 제가 콩을 갈아가지고 콩비지 찌개를 하고 있어요. 예, 지금 이거는 한 4인분이거든요. 네 사람이 충분히 먹고 남아요. <clears throat> 제가 원래 손이 커요. 예, 콩을 물에다가 한 5시간이나 6시간 정도 깨끗이 씻어서 물에 담궈 놨다가 믹서기에다가 아주 곱게 갈아요. 예, 갈아가지고 김치를 우리 밥 먹는 그릇으로 저기 뭐야 대주비로 한 대주비 하고요. 예, 국물까지 부어가지고 일단은 김치를 좀 물렁하게 익혀줘요. 예, 그러고 나서 이제 마늘을 한 스푼 반에서 두 스푼 넣고요. 그리고 이제 파도 좀 송송 썰고요. 여기 돼지고기는 한 300g 정도 들어갔어요. 예, 돼지고기는 기름가치가 조금 붙은 걸로 해가지고 이렇게 300g 정도 넣고요. 아주 김치도 아주 잘게 송송송송 썰었어요. 예, 그리고 매운 거 좋아하시면 매운 고춧가루 조금 넣으셔도 되는데 저는 김치 국물을 많이 넣었어요. 예, 그래가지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간을 맞춰봐요. 김치 국물이 많이 들어가면은 다른 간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예, 소금 간이나 약간 하고요. 후추 약간 하고 저는 마늘을 밥 먹는 스푼으로 한 스푼 반 넣었어요. 예, 그리고 후추 조금 넣고요. 후추는 왜냐면 돼지고기가 들어갔으니까 넣어야죠. 네, 이렇게 잘 끓고 있어요. 예, 콩이 저희 집에는 콩이고 파치고 골고루 다 있어요. <laughs> 네, 이렇게 지금 보글보글 끓죠? 이거 끓을 때 이렇게 젖어줘야 되는 거예요. 안 그러면은 이 콩이 바닥에 착 깔아앉으면은 누를 수도 있어요. 이 콩 자체가 믹서기 갈 때도 콩만 넣으면 안 돼요. 콩만 넣지 말고 이렇게 물을 조금 넣어가지고 갈아야지 잘 갈아져요. 제가 경험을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. 제가 두부 만드는 집에서 콩비지를 사 먹어봤더니 좀 구수한 맛이 덜해서 제가 작년에도 그 콩비지 찌개를 한번 해봤어요. 콩을 직접 담아가지고 갈아가지고 이렇게 푹 불려가지고 믹서에다 갈면 요즘에 기능이 좋아서 아주 보드랍게 잘 갈아져요. 그래서 돼지고기 좀 넣고, 돼지고기는 본인이 취향에 따라서 많이 넣어도 되는데 저는 이제 한 300g 정도? 예, 그 정도 넣었어요. 그 정도 넣어도 이렇게 맛있는 콩비지찌개가 됩니다. 예, 여러분들 한번 만들어 보세요. 날씨가 추울 때는 이런 콩비지찌개도 괜찮아요. 예, 감사합니다.